안녕하세요. K-팝과 J-pop 음악방송을 리뷰하고 있는 음악 커뮤니케이터 가치입니다. 무명 남자 아이돌들의 대결 방송인 피크타임 육 화 리뷰인데요. 리뷰에 앞서 방송 소식이 하나 있는데요. 이십사 시 팀에 소속 중인 현재님의 학교 폭력 의혹이 제기되었었어요. 근데 제기된 의혹을 현재님은 모두 반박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두 인정하지 않고 있거든요. 현재님은 동창생들과 당시 선생님들하고 연락을 해서 증언을 받아서 반박을 했는데요. 근데 서로 아이의 이야기가 지금 다르기 때문에 싸움이 오래 걸릴 것으로 예상되어 현재님은 방송에서 하차를 했다고 합니다. 학교 폭력 문제가 정말 어려운 점이 있죠. 예를 들어 뭐 라쇼몬 같은 유명한 작품이 있잖아요. 모두가 같은 사건을 겪었는데 아예 전혀 다른 진술을 하는 내용이 있죠. 그건 본인의 시각에 따라 다르게 생각이 되는 것도 있고, 또 거기에 본인들의 위치에 따라서 조금씩 유리하게 기억이 각색되어서 결론은 전혀 다르게 나오는 이야기죠. 학교라는 제도 자체가 감수성이 제일 민감하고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는 시기에 아이들을 억지로 묶어두는 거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굉장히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그 공간을 벗어날 수 없어서 괴롭힘을 당하게 된다면 정말 지옥 같은 시간을 보내기도 하죠. 그래서 피해자는 엄청난 피해를 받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장기간 동안 다수 혹은 강력한 힘을 가진 사람이 한 명이나 그런 소수를 괴롭히고 착취하는 학교폭력은 강력하게 대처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요즘은 학교폭력의 기준이 모호해진 것 같아요. 그냥 학창시절에 뭐 싸우기도 하고 싫어하는 친구가 생기기도 하잖아요, 누군가는. 그 정도의 선인지 그것을 넘는 괴롭힘인지 모호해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실제로 제기된 학교폭력이 아닌 경우가 이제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실제로 문제 있는 학교폭력도 찾아내기가 좀 어려운 느낌? 어쨌든 지금 현재님이 방송을 하차를 했으니까요. 현재님은 이후에도 이쪽 일에서 계속 도전을 하려면 이번 일을 마무리를 지어야 할 것 같아요.
この番組は
カチカチカチカチ。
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저번화에 이어서 보컬 포지션 무대거든요. 첫 무대였어요. 다들 노래를 괜찮게 했어요. 아이돌은 댄스가 기본이 되어야 해서 좋은 발성을 만들기에 불리하거든요. 그런 점을 감안하면 이번 멤버들이 아이돌 보컬 멤버로는 다들 충분한 실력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이 정도 발성 밸런스가 아이돌 보컬이 가질 수 있는 좋은 밸런스들이라고 보여지거든요. 이 정도 밸런스면 크게 밸런스 수정 없이 여기서 이제 실력이 더 쌓이면, 그러니까 호흡과 컨트롤의 힘만 늘리면 좋은 보컬이 될 수 있거든요. 윤영님이 이 중에서는 가장 아이돌 보컬이 아니라 일반 보컬에 가까운 발성이었어요. 그래서 다른 멤버들에 비해서 둔탁하지만 단단한 소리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홍성준, 김영규 님도 괜찮은 밸런스와 실력이었는데요. 십팔 시에 윤정환 님이 밸런스는 지금 가장 좋은 상태라고 보였어요. 근데 거기서 각자 좀 실력 차이가 좀 나는 상태?
그래도 이 정도면 다들 괜찮지 않나? 근데 요 곡의 난이도가 높지 않아서 좀 쉽게 부를 수 있는 부분도 있었고요. 좋은 무대였지만 그러니까 화제가 될 만한 무대는 되지 못할 것 같아요. 보컬 B팀은 여덟 시에 역시 가람님이 노래는 가장 잘해요. 그래서 하이라이트 부분에서 이천 년도 초반에 유행했던 그런 알앤비 보이그룹 같은 느낌도 잠깐 들었던 지점이 있었어요. 근데 멤버들 간의 실력 차이가 좀 많이 나고 긴장을 많이 했던 모습들도 있었어요. 그리고 그런 하이라이트 부분, 좋았던 부분이 너무 짧았어. 그래서 전체적인 무대만 놓고 보면 약간 아쉬운 느낌이 있다. 근데 들을수록 김가람님은 진짜 그 동방신기의 준수님과 발성이 많이 비슷하네요. 다음 보컬 D팀은 한 시에 루오, 네 시에 춘, 일곱 시에 희재와 이레, 십사 시에 최준성님입니다. 아이유 노래를 하는데요. 이 노래를 커버해서 잘하는 무대를 본 적이 없는데, 음. 아, 이야기하기 좀 어려운 무대인데, 아, 근데 이 팀이 마지막이죠? 지금 현장의 반응은 엄청 좋네요. 근데 저는, 어, 이 무대도 약간 아쉬움이 많이 보인 무대거든요. 이게 아마 현장과 이렇게 녹음돼서 보정이 된 후에 들은 보컬이랑 좀 다를 거예요. 사실 현장보다 방송으로 보는 사람들이 보컬은 더 잘 들리죠. 현장에서는 저렇게 여러 명이 한꺼번에 부르면 누가 누구 소린지 잘 안 들리거든요. 여기서 희재님이 노래는 가장 잘해요. 아이돌이라기보다는 그냥 발라드 보컬 발성에 가깝거든요. 루오님은 아직 발성이 좋지 않아서 낮은 음을 불렀는데 음정이 좀 흔들렸어요. 그리고 최준성님이 빅뱅의 태양님처럼 알앤비 창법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러려면 태양님처럼 일단 입의 공간에서 소리 컨트롤을 할 줄 알고 나서 위에 코의 공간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 이쪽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일 층이 불안한데 계속 이 층으로만 올라가려고 하니까 그냥 전체 소리가 불안한 상태예요. 그리고 이레님이 가장 높은 음을 맡았는데, 이레님은 저번에도 제가 얘기했는데 높은 음에서 음정은 맡고 있는데 좋은 소리가 나오질 않죠. 저기서 그냥 음 이렇게 힘으로 밀어 넣으시니까. 오히려 준님이 어려운 파트를 하진 않았지만 정확히 소리를 내고 있어서 안정적이었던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움직이면서 노래를 해야 하는 아이돌 멤버들은 애초에 정석적인 발성을 선택할 수가 없는 점을 좀 고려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정도면 약간 다양한 스타일도 나오고 문제 없이 무대를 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선택을 하려면 너무 복잡하네요. 지금 다들 좀 비슷했던 것 같거든요.
역시 노래로는 엄청 좋은 무대를 만들기 어려운데 지금 선곡의 난이도도 다르니까요. 저는 저번 주에 보컬 C팀이 좋았던 것 같은데 그 팀은 멤버들이 많고 약간 어수선한 느낌, 그런 복잡한 느낌이 있었어요. 무대 자체가. 그런 점에서는 방금 이제 보컬 D팀이 다섯 명밖에 안 해서 약간 그냥 파트 분배가 적절하고 안정적이었던 느낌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런데 그러면은, 아, 그래도 그러면은 D, C, A, B 순서, 이런 순서. 네, 그렇게 할게요. 아, D가, 음, 그래도 각자의 파트에서는 다른 팀들보다 괜찮았고, 아, 하이라이트 부분이 약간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 그 부분도 이제 합창을 하면서 좀 잘 숨겼다고 생각을 해요. 자, 이제부터 댄스 대결인데요. 첫 팀이 B팀. 오, 맘먹고 이제 춤만 추니까 그래도 멋진 무대가 나왔어요. 물론 스트릿맨 파이터를 본 분들은 이거는 좀 단순한 구성이라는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안무의 표현 자체는 아마도 가장 좋은 무대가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구성이 더 풍성했으면 좋았을 테지만 기술적으로 이 팀을 이길 팀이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처음에 딱 세 명이 시작할 때부터 아, 이 팀이 실력 자체는 가장 좋겠구나 그런 느낌이 나왔어요. A팀 멤버가 엄청 많네요. 많은 멤버를 잘 활용을 했거든요. 약간 어수선한 부분도 있었지만 춤의 실력 차이가 분명히 아이돌 멤버들 간에도 있고 댄서들과는 크게 있지만 아이돌들이 노래보다는 댄스 실력의 기본기가 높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구성이 풍부한 무대가 좀 더 좋아 보일 수 있는 점이 있죠. 그리고 그, 그 레드랑 옐로우 탈색했던 멤버였나? 이제 레드 머리? 그 멤버가 센터에서 좀 좋은 표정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댄스 실력 자체를 중시하는 팀은 B팀이 더 좋고 무대의 느낌을 중시하는 사람은 A팀을 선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여기는 또 핵심 멤버들이 딱 자리를 잡아서 잘해준 것 같아요. 허리를 쓰는 안무가 어렵거든요. 근데 크게 못한 멤버가 없었어요. 이렇게 무대에서 좀 퍼포먼스로 카리스마 있게 섹시한 느낌을 보여주면은 남자인 저도 그냥 멋있게 볼 수 있거든요. 근데 갑자기 보이즈 플래닛이 생각이 나는데 다음 무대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역시 노래를 하면서 춤을 추는 게 엄청 어려운 부분이에요, 아이돌한테. 노래를 안 하고 춤만 추게 하면 평소 무대보다 훨씬 좋아지니까. 포지션들의 무대가 전부 다 좋았던 것 같아요, 다른 포지션보다. 물론 스트릿맨 파이터의 무대와는 차이가 많이 있지만 이 정도면 사람들이 그래도 좋게 볼 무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보컬이나 랩 무대는 그 정도 무대는 없었는데 모든 댄스 무대는 괜찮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선택을 해보자면 저는 어... 그래도 전체를 다 봤을 때는 다양한 구성들이 있었으니까 이러면은 결국에는 댄스 실력 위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 팀 B, C, A, D로 할 것 같아요. 자, 이러면은 다음에 탈락하는 팀들이 생기거든요. 제가 어쩌면 두시 같은 강팀이 이번에 떨어질 수도 있겠다고 말을 했는데 실제로 두시는 베네핏을 하나도 못 받았어요. 전체 투표수를 몰라서 예상이 어렵지만 연출진들이 베네핏을 이에서 오 퍼센트로 설정한 것은 그게 아주 살짝 순위에 영향을 줄 정도의 퍼센트니까 그렇게 설정을 했을 거예요. 보통 베네핏으로 그래도 한 팀? 뭐 거기에 한 두 팀 정도는 영향을 받게 하거든요. 근데 지금 몇 팀이 탈락을 하는지 모르는 상태죠. 열여섯 팀인데 싱어게인은 세미파이널에 열 팀이 가고 파이널에 여섯 팀이었는데 여기도 예를 들어 비슷한 숫자로 간다고 하면은 지금 이제 삼 라운드로 가는 거잖아요. 그럼 만약에 매 라운드마다 일 라운드에 둘, 이 라운드에 둘, 삼 라운드에 둘 이렇게 두 명씩 탈락할 수도 있거든요. 아, 근데 싱어게인은 파이널 가기 전에 네 팀을 떨어뜨렸지. 그럼 여기도 어쨌든 일 라운드, 이 라운드 합쳐서 두 팀씩 해서 네 팀을 떨어뜨릴 수도 있고, 그래서 네 팀이 탈락하거나 뭐 많아봤자 여섯 팀이 탈락을 할 것 같아요. 여기서 네 팀, 사 라운드에 네 팀, 세미파이널에 또 네 팀. 그러면은 숫자는 맞죠. 음. 그렇다고 치면은 네 팀이 떨어지면 음, 베네핏으로 좀 변동이 있어도 두시 팀이 뭐 턱걸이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기도 하네요. 음. 어쨌든 다음 라운드는 신곡 대결이라고 하는데요. 다음 방송을 보면서 리뷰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